테슬라 주가가 지난 십 일 나스닥 시장에서 십이 퍼센트 가까이 폭락했습니다. 불과 일주일 전 천이백삼십구 달러까지 올랐던 주가는 이날 천이십삼 점 오 달러에 마감하면서 투자자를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테슬라 주가 하락의 출발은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의 트윗 한 줄에서 비롯됐습니다. 자신이 보유한 테슬라 주식 십 퍼센트를 매각할 것인가를 두고 트위터 이용자의 의견을 구한 것입니다. 투표는 육십 퍼센트에 가까운 비율로 매각 의견을 보였습니다. 해당 언급 이후 테슬라 주가는 이틀 연속 하락했습니다. 전날 오 퍼센트 하락한 데 이어 이날 또다시 십일 점 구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틀 사이에 시장 가치로 천구백구십억 달러가 사라져 시가총액은 일조 백억 달러대로 내려앉았습니다. 하지만 테슬라 주가는 연초 대비 사십칠 퍼센트 이상 상승했으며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두 배가량 올랐습니다. 환경 규제 강화에 따른 전기차 수요 증가, 자율주행 등 우수한 기술력, 생산량 증대 등 기업 자체적인 잠재 가치는 여전히 높이 평가받습니다. 이날 주가 폭락에도 글로벌 투자은행 제프리스는 테슬라 주식 목표가를 기존 구백오십 달러에서 천사백 달러로 높였습니다. 테슬라가 여전히 수익성과 성장 속도 면에서 높은 가치를 지니고 있다는 평가입니다.